여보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예.
네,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신가요?
네. 철산이 팔 단지 매수를 해도 좀 되나 해서 여쭤봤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철산동에.
팔 단지요.
아, 아, 주공 팔 단지요?
주공 팔 단지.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 물건 매수할지 말지 고민이신 것 같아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그 철산주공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거주지가 그 근처인가요?
아, 저 자녀가 그 직장도 거기고, 가산동인데, 그래서 그, 제가 좀,
네. 아, 네. 자녀가 가산동이어서 관심을 갖고 계신다 이 뜻이군요.
네네.
네. 철산주공이 재건축이 되고 있는 건 아시죠?
예, 예.
자이 아파트가 돼 있는 것도 아실 거고요.
네, 네네.
그러면은 재건축을 했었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재건축 단지의 사업성이 좋으냐 나쁘냐를 봐야 되는 거죠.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구입하고자 하는 물건이 좋으냐 나쁘냐, 오케이냐 노냐 이걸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럼 이 두 가지를 놓고 한번 볼게요.
네.
그러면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은 철산주공 같은 경우는 워낙 저층 단지라서 재건축을 하게 되면 많은 용적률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면적이 많이 늘어난다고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업성이 좋은 아파트에 들어가요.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이제 초기 단계라고는 하지만 최근에 또는 몇 년간에 이 재건축에 대한 사업성이 좋은 것도 사람들이 알게 됐고 또 아파트 가격들이 올라오면서 얘도 따라서 올라왔어요.
예.
그러면서 지금 현재의 가격은 너무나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가격을 구입을 했을 때 이것만 구입한다고 아파트 한 채 주는 것이 아니고 이거 구입을 하고 나서 돈을 좀 더 낼 수도 있고 평수에 따라서요. 이게 그게 몇 평 보셨어요?
아, 십사 평이 이십, 저, 대지가 이십 평 되더라고요.
예, 땅 이십 평 되군요. 대지.
네.
열세 평짜리를 얼마에 보셨어요?
그, 그게 육억 육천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육억 육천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걸 만약에 나중에 이제 평가를 하거든요.
네.
평가를 했을 때 얘를 육억 육천 평가 받으면은 이제 원가에 사신 거예요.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절대 육억 육천보다는 한참 밑으로 나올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얼마가 나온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는 가격이라고 보여져요.
네.
이 역시 경기가 안 좋아지거나 하면은 아파트 가격이, 서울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거나 하면 얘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서두르지 마시고요.
네네.
기본적으로 실거주하는 목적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나쁜 거는 아니지만 그러나 매수 타이밍은 아직은 좀 더 지켜보면서 천천히 해도 늦지 않지 않느냐 하는 것이 제 개인 의견입니다.
예.
이해 가시죠?
아, 한 가지만 더 간단히 여쭤볼까요?
예, 아주 짧게요. 네.
네, 저기 소하동에 동, 동아 일 차 아파트는
네, 소아. 네.
그 한 사억 정도 간다는데 이십오 평이.
예. 자, 그거는 볼게요. 소아는, 소아는 철산 밑에 있는 쪽이에요.
예, 예.
소아 쪽은 가장 핵심 문제가 뭐가 냐면 이 팔 단지도 사실상 거리가 먼데 지하철에서 소아 쪽은 아예 지하철하고 너무 멀어요.
네.
더군다나 보신 동안은 이 세대수도 작지만은 지하철역에서 너무 멀어요.
네네. 예.
그래서 단가 자체가 올라가기가 힘든 거예요.
네.
그래서 저렴한 걸 찾으신 분에는 가격이 싸서 눈에 마음에 들지만 싼 아파트가 비싼 아파트로 되지는 않, 않, 않잖아요.
네. 네.
그거 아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비싼 아파트가 늘 비싸죠?
네.
거기를 생각한다면은 투자를 깊이 생각한다면은 그런 거는 안 사겠죠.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